자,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10시 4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일단 오늘 합병안에 대한 부분에 정정이 좀 나왔죠. 뭐 깔끔하게 이들이 얘기하는 거는 딱 하나죠. 자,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비율 좋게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두산 로보틱스 어차피 쭉 오를 거고요. 여러분들 이제 감자 비율 줄여줄 거고, 여러분들 득이 되는 거 많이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해서 이제 정정 비율 냈는데, 사실 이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차피 두산 밥캣을 두산 로보틱스의 자회사로 편입을 하겠다는 의지는 똑같다는 거죠. 결국 뭐냐면 대주주들이 배당을 먹겠다 이거예요. 손자회사, 자, 두산 밥캣이 있다고 한다면 두산 밥캣 얘가 알짜인데 얘네들을 직접적으로 소유를 하고 싶다. 두산 로보틱스 아무리 해봐야 배당 못 먹는 거 뻔한데 결국 뭐냐면 요 아래 깔아버리게 되면 이 두산 입장에선 얘를 먹을 수 있으니까 배당 늘려서 대주주 배불리겠다. 이건 똑같은 정책이라고. 주주들 좋으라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면 지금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신기하게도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남들 모두가 9월 25일에 주주총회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야기할 때 제가 딱 하나 말씀드렸죠. 뭐라고 했습니까? 예. 물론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부분은 이 부분이었지만 여러분들께 했던 말은 딱 하나였어요. 하나, 둘, 그죠? 그리고 하나, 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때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이 종목 추천해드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때 뭘로 올랐어요? 뉴스케일파워사, 그죠? 뉴스케일파워사로부터 원전 수주를 받았는지 아닌지 미확정입니다 나왔죠? 근데 이번에 보시게 되면 실제로 이 주주총회 건은 없어지긴 했는데 9월 26일 기점으로 미확정, 내년 3월로 연기할 계획인데 정확히 여기서 호재성 이슈 나오면서 오르죠. 이게 뭐냐면 우리는 항상 표면에 나와 있는 사실보다 이면에 나와 있는 사실에 더 집중할 수 있어야 되고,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오늘 보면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딱 요 부분까지 올라주면서 어떤 이슈가 있었죠? 네, 대통령실에서 SMR 관련된 부분에서 4기 더 짓는다. 호재성 이슈예요. 오후 들어서 나왔던 건 뭐예요? 체코 원전 안 될 수 있다. 전 뭐 누구죠? 그 총리인가요? 나와서. 이게 뭐냐면 딱 이 똑같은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꿈쩍하지 않는 이 악재가 있고요. 좋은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꿈쩍하지 않는 호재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수급들이, 시장의 참여자들이라고 하는 수급들은 과연 어떠한 형태의 이 주가 롤링을 하고 있는가를 정확히 분석하게 되면 우리는 지금 26,650원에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도 결국은 우리는 얼마를 벌 수 있다? 뭐 5, 6만 원, 7만 원 갔을 때에 대한 평가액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앞으로 한번 좀 볼 텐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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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통점은 뭘까? 미확정, 확정, 반등, 확정, 반등, 확정, 반등, 확정, 반등. 그러면 어떻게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주가는 조정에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정확히 정정 비율이 오늘로 됐다. 그러면 자, 생각해 봅시다. 두산이라는 회사는 왜 하필이면 정정일자를 오늘로 했을까? 이유가 뭘까? 이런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자, 봅시다. 우리 항상 이들이 언제 시나리오를 펼칠 것 같다고 했어요? 네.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 많은 힘이 되고요. 뉴스케일 파워사죠. 미국에 있는 뉴스케일 파워사. 아마 저는 이 합병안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항상 이 부분이죠. 미국에 있는 뉴스케일 파워사 이야기 많이 했어요. 실제로 보게 되면 뉴스케일 파워사 하나가 풀어내었다 아닙니까? 지금 체코 원전건 이야기 나왔을 때도 요만큼밖에 반등을 못 주는데 요거 하나 움직이니까 있는 없는 호재들 끄집어내면서 주가는 좀 더 탄력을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저는 제가 당당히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이제부터. 왜? 정정안 때문이 아니고 바로 맞아요. 뉴스케일 파워사에 대한 부분. 상방. 물론 아마존 빅테크 기업들이 원전에 투자했다고 해서 오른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여기도 나왔었어요. 빌 게이츠 이야기는 언제든 나왔었어요. 그러면 우리 현실적인 이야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합병안에 대한 부분에 21일 날 IR 하겠습니다. 22일 날 하겠습니다. 이해할까? 아니. 합병안에 대한 부분에 IR 활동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여기만 갈 거라고. 여기만. 이 위를 솟구치면서 갈 이슈는 아니라고 봐야 될 겁니다. 왜? 이미 시장에는 호재성 이슈들이 지금 나왔다는 겁니다. 다 나왔어요. 왜? 아, 글로벌 기업들이 아마존에서 지분 투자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좋다고. 근데 중요한 건 정확히 이어지는 시나리오를 제가 언제 말씀드렸죠? 요 부분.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발생시키고 잘 되길 희망한다라는 게 제 최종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했던 이유 중에 하나인데, 영상 한 두 개만 가볍게 보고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 하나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아마 이게 1개월 전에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서 제작을 해드렸어요. 자, 체코 원전은 내일부터, 그러나 더 큰 게 있습니다 라고 해서 무조건 필수 시청 바랄게요 라고 했어요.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주가는 분명히 매력적인 구간대에 와 있다고 우리는 봐야 돼요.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제 19일 내일부터 시작해서 21일 토요일까지 체코 원전 방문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동사의 주가에도 이제 기사화시키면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항상 변동성을 이끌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쫓아가 버리고 하락을 할 때는 손절매를 해버리죠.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봐야 될 부분은 당면한 이슈 중에 9월 25일에 주주총회가 있고 그리고 9월 26일 날 어떤 일정이 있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뭡니까? 미국에 있는 뉴스케일파워사로부터 원전 수주를 받았다 말았다라는 게 1개월 이내에 제공시하겠습니다. 3개월 이내에 제공시하겠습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25일과 26일이라는 부분, 그죠? 당면한 목요일과 금요일 체코 원전 윤석열 대통령 방문 사건도 있지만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 결국 뭐냐면 다른 거 다 뭐 주주총회다 뭐다 하는데 이게 확정 짓는 날짜가 되게 되면 일단 주가는 움직일 거고 윤석열 대통령 방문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주가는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근데 이 시즌을 보게 되면 9월 26일 날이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요, 여러분들 여기가 막 난잡하게 지금 이 전자공시사항이 있죠. 과거 어느 때와 좀 유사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지금 상방으로 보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비중을 넓히지 마시고 지금은 대기입니다. 대기. 비중 넓히지 않는다요. 자, 요렇게 막 IR 공시하겠다 뭐 하겠다 이게 막 하기 시작하면 정말 이 난잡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래서 쉽게 쉽게 가야 된다라고 했던 것처럼 이 부분이잖아요. 풍문 또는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미확정 이야기가 나왔을 때 오히려 이 부분이 호재성 이슈가 나올 겁니다라고 했어요. 9월 26일. 제가 운용사 다니면서 이런 것들 다 알고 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떡하니 떨어지지만 여기서부터 쭉 해서 끌어올리잖아. 근데 왜 이게 어지럽냐면 IR, IR, 주주명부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나올 때가 언제냐면 제일 머리 아플 때라고. 시장에서. 사람 귀와 눈을 다 막아버리는 거야. 똑같죠? 그럼 7월 19일 날짜로 한번 가볼까? 그냥 아싸리. 이 부분이죠. 자, 그럼 당당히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주가는 일단 오르지 못한다. 내일 어정쩡하게 이렇게 오른다고 해도 오르지 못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만일에 제가 분명히 사야 된다는 이야기 해드렸으니까 비중을 좀 덥시다. 덥시다. 미리부터 비중 덜자. 왜? 어차피 시나리오대로 가는 거라고. 그들의 머리 위에서 놀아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좋은 소식 수십만 가지 수백만 가지 이야기할 수 있지만 지금은 자, 비중 덜자. 자, 그리고 나서 내일 시초가 아마 이제 시간에서 1% 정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뭐야?
그렇기 때문에 20,400원은 못 팔아요. 아니야. 일단은 장중에 조금 올라올 거라고. 그때는 좀 팝시다. 오늘 고점이 21,400원인데 여기까지 주진 않을 것 같아. 말 준다고 하면 20,800원 정도든 900원 정도 됐을 때 분할로 해서 반 정도로 파세요. 그리고 나서 기다립시다. 현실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제가 아니 당신은 언제 말했다고 이때 끼어들어갖고 그래? 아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때 여러분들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유일한 사람입니다. 예? 두산에너빌리티 합리적인 이유와 근거를 말씀드렸고요. 자, 잠깐 봅시다. 자, 이때 AI 데이터 센터 최대 수혜주는 빵빵빵입니다. 점상한가 종목을 노출합니다. 라는 거였어요. 몸이 안 좋아서 영상이 지금 그만할까, 개인 채널 그만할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자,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이게 언제적 현상이었냐면 이게 5개월 됐어요. 5개월. 5개월 전에 여러분들께. 그죠? 왜 올라야 되는가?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야 되는 이유를 알아야 된다고. 그게 이 당시에 오르기 전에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장의 데이터 센터의 흐름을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첫 번째 AI 인공지능이 처음 나왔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부분에서 확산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떻게 일어난지 이걸 봐야 되는데, 자, AI, 그죠? 인공지능 어떤 게 있었죠? 챗봇. 그리고 나서 나왔던 게 뭐예요? On-device, 작은 모바일 기기에서 스스로 판단한다. 그러다 보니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이 저전력 반도체, 저용량 반도체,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겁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끌어올렸잖아요. 근데 지금 어디까지 확장되고 있냐면 사실 이 원전까지도 확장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뜻은 뭐냐면, 자, 데이터 센터가 24시간 가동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돼요? 전력이 필요하죠. 전력이 필요해요. 근데 이 전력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가장 빠르게 쓸 수 있는 게 뭘까요? 원전이에요. 왜 그러냐? 자, 풍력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태양광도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근데 원가 마진이란 부분이 조금은 밀어줄 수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대규모의 투자를 한 후에 그리고 결실을 일어나는 시기가 3, 4년 주기가 걸린다는 거예요. 물론 CS윈드나 이런 것들도 수혜주가 될 수 있습니다만 지금 즉각적으로 엄청난 파워를 동원할 수 있는 건 뭐죠? 원전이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여름이죠. 여름이면 어떻게 되죠? 전력난이 심해지죠. 이 전력난이 심해지는데 중요한 부분은 바로 갖다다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원전밖에 없죠. 정부가 밀어줬는데 유일하게 오르지 못했던 정책 수혜주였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결국은 왜 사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인 거를 정확히 제시하면서 말씀드렸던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자, 왜 접근해야 되는지 주주총회 뻘짓 이야기만 했던 사람들이 많았지만 그러지 아니하고 왜 사야 되는지 수급에 대한 의지가 바로 이때 작용할 겁니다 라고 했었던 이유. 뉴스케일파에서 하나 딱 붙들면서 이야기했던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당당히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중 줄이세요. 비중 줄이세요. 비중 줄이세요. 다시 한 번 더 반을 모아갈 수 있는 그 시점 다시 잡아볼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뭐 있었는데 봅시다. 수익률을 제가 포트폴리오를 조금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거 오늘 날짜에 누가 올려주시더라고요. 자, 지금 혹시 라이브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라이브 지금 혹시 수익률 하나 올려주실 분 있나요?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자면 원약 뺐다는 오케이. 자, 요거네. 자, 펩트론, 올릭스, 브릿지바이오, JNTC, 리가켐바이오. 지금 현지 시간 이거 올려주셨네요. 예. 아, 이거는 여러분들 뭐 제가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동시적으로 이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다 이거 라이브 중이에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전망 원역했다는 채널이죠. 예. 이렇게 해서. 예. 자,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시장을 바라보는 자세가 중요한 겁니다. 예, 오늘 뭐 순간적으로도 올려드렸던 것처럼 사실 이 두산에너빌리티 처음 사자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 아시겠죠? 9월 15일 날이었어요. 여기 뜰 건가? 두산 에너빌리티. 아유, 피곤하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예, 몸이 제가 좀 안 좋아서 그러는데 좀 이해해 주십시오. 요 부분이구나. 화요일 날. 자, 보통 이런 시장이 오면 당일은 바이오 쪽이 힘이 실릴 것이고 추가적으로 원전 쪽 이슈가 있었고 바닥 부근 때였으니 우리 기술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우리 접근해 봅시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overshooting 나오죠. 이게 시장을 보는 산업군인데 요 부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요 부분 참여 가능하시고요. 설명란에 제가 링크 주소 남겨놓을 거고 아니다. 자, 개인 번호 남겨놓을게요. 010-4822-8706이에요. 자, 이 부분으로 두산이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링크 주소 발송해드리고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히든 종목 하나 드린다고 했는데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의 이제 포트폴리오를 제가 좀 작성을 해드리는데 자, 펩트론 100%죠. 올릭스 뭐 이렇게. 근데 그냥 뭐 어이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펩트론인데요. 7개월 전에 25,650원에 여러분들께 처음 소개시켜드리면서 펩트론 손절가 궁금합니다 했을 때 손절 no입니다. 이렇게 했었고요. 뒤로 돌아가 볼까? 펩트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펩트론. 저는 합리적인 걸 중요시 여깁니다. 펩트론. 이 유상증자건 나왔을 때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아, 요거 보니까 시간의 하한가는 기회다. 1412 이거 미리부터 고객사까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던 거예요. 8월 17일 날. 자, 과거 이야기, 과거 영상을 틀어드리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이렇게 뭐 하한가 가긴 했지만 매수 기회로 판단하자. 뭡니까? 운영하기 위한 자금. 이게 조금은 안 좋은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뭐 대표이사의 카드, 리스, 법인 차량, 기타 등등을 우리가 모두 통틀어서 운영자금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제일 나쁜 건 채무상환금이에요. 자, 이게 왜 또 안 좋은 이야기 하네요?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그래도 결국 오른다는 이야기 영상에서 찾아서 한번 보시게 되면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포트폴리오 이렇게 짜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2분의 1 덜어놓으세요. 덜어놓으시고 다시 한번 더 타이밍 잡아봅시다. 한 요 부분 밑으로 한번 딱 떨굴 때가 있다고. 그때 반 한번 실어놓고 펩트론처럼 한 100% 오를 수 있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한 종목 드려볼게요. 있죠? 자, 이 부분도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010-4822 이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8706으로 두산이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항상 시장의 산업 사이클이 움직일 때 그때 두산에너빌리티는 호재성 이슈도 호재로 받아들이고, 그죠? 악재성 이슈도 호재로 받아들일 겁니다. 그들의 이면에 있는 시장의 힘을 느껴보십시오. 저는 그냥 이 뭐 설명하는 사람이 아니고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실제로 몇천억을 운용했던 펀드 매니저였습니다. 내일 모레 60대지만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체력적인 한계는 있습니다만 정신은 살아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생의 선배님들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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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언제 우리가 또 접근해야 되고 언제는 눈 감고 사야 되고 언제는 아예 움직이지 말지 사야 되는구나. 수급들이 어떻게 들어올 것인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 이거예요. 아마도 이제 좀 이제 이런 얘기를 해볼 텐데 좀 약간 근거 없는 사람들 있죠? 예? 근거 없는 사람들. 예. 그렇게 뭐 필드에서 놀아보지도 않은 애들은 대부분 뭐 남을 까는 건 아니지만 기관들이 엄청 샀네요. 사모펀드 샀네요. 연기금 샀네요. 외국인 400만 주 들어와서 흔들리지 마세요. 네, 그런 쓸데기 없는 소리 듣지 마십시오. 저는 그냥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내시는 그런 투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400만 주 들어왔던지 한번 봐볼까? 과거에 이런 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한 요 정도 됐잖아. 주가가 오르든가요? 한 번에 오르든가요? 절대 오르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펩트론의 D를 이을 종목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두산이라고 해서 보내놓으시면 라이브 링크 주소도 보내놓을게요. 그렇죠? 자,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요. 포트폴리오 한번 제가 봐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아, 몸이 너무 안 좋네. 예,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